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2024 대한민국 국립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대한민국 국립대학 순위입니다. 국립대학 진학을 원하는 수험생들의 대학 선택에 있어서 참고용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교육대학, 과학기술원, 예술학교, 전통문화대, 체육대학 등은 제외하였습니다. 그럼 26위부터 알아봅니다. 경북대학교입니다. 경상북도 안동시에 위치해 있으며 재적학생 수는 6,625명입니다. 경북 북부를 대표하는 국립대학으로 안동대와 경북도립대가 내년부터 합쳐져서 생기는 대학입니다. 그러나 발전소의 지역 내 유교사상 등으로 인구 유출이 심각한 편이며 교명까지 경북대학교라는 의미불명의 교명으로 바뀌면서 미달 현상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25위입니다. 전라남도 목포시에 위치한 목포해양대학교입니다. 약칭은 목해대라고 하며 전라남도 무안군에 위치해 있는 목포대와는 다르게 목포 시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운업계나 해양경찰 등에서는 한국해양대와 버금가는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일반 학과는 순전히 인지도 문제로 인해 메리트가 크지 않습니다. 이어서 24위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군산시에 위치한 군산대학교입니다. 재적학생 수는 8,549명으로 GM대우가 철수한 이후 한국의 러스트벨트가 된 군산시입니다. 서울과 비교적 가깝습니다만 충청권의 대학들도 미달이 많은 편이라 철도는 다니지 않는 군산대의 현실은 더욱 미달이 많은 것입니다. 이어서 23위입니다. 전라남도 무안군에 위치한 목포대학교입니다. 재적학생 수는 7,949명입니다. 전남 지역의 정치 1번지라고도 불리지만 산업 기반은 부실한 전남 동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나 호남 지역의 숙원 사업인 전라남도 자체적인 의대 유치에 의욕을 보이고 있어 의대가 목포대 단독으로 유치된다면 순천대학교와 비등한 성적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어서 22위입니다. 전라남도 순천시에 위치한 순천대학교입니다. 재적학생 수는 8,599명입니다. 시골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여수, 순천, 광양의 인구를 모두 합치면 70만 명이라는 광역시 하나에 버금가는 인구가 나오게 됩니다. 또한 정원박람회, 여수산업단지, 광양제철 등 산업 기반도 상당히 충실하고 있어 호남 지역의 수건 사업인 전남의대가 순천대로 결정된다면 상당히 좋은 성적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21위입니다. 경상북도 구미시에 위치한 금오공과대학교입니다. 산업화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구미공업단지를 대표하는 대학입니다. 그래서 학과는 거의 이공계가 전부이며 문과는 경영학과밖에 없습니다. 남학생의 비율이 83.4%에 달하는 상당한 남초대학입니다.
이어서 20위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에 위치한 강릉원주대학교입니다. 재적학생 수는 6,840명입니다. 영동지방의 중심 도시인 강릉을 대표하는 국립대학으로 같은 강원도에 위치해 있는 강원대학교와의 통합 논의가 꾸준하게 점화되고 있는 대학 중 한 곳입니다. 자체적으로 치의과대학을 보유하고 있으며 강원대학교와 통합할 시에는 통합대학의 캠퍼스는 무려 5개가 됩니다. 이어서 19위입니다. 경상남도 창원시에 위치한 창원대학교입니다. 재적학생 수는 10,279명으로 경상남도의 수부도시인 창원시에 위치한 국립대학입니다. 진주가 교대가 위치해 있는 만큼 학문적인 목적이 크다면 창원대의 경우에는 산업 수요에 맞는 인재 양성의 목적이 큰 편입니다. 수부도시라는 입지를 살려서 경상국립대와는 대등하게 통합 논의를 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8위입니다. 충청북도 충주시에 위치한 한국교통대학교입니다. 재적학생 수는 11,227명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의왕 캠퍼스가 아닌 충주 캠퍼스 기준으로 18위로 책정했다는 점입니다. 재밌는 사실은 음악대학이 존재하며 매년 미달이 나고 있습니다. 20만 도시인 충주의 건대 글로컬과 함께 종합대학으로서 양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7위입니다. 부산광역시 영도구에 위치한 한국해양대학교입니다. 조도라고 하는 섬 하나를 통째로 캠퍼스로 쓰고 있는 특이한 대학입니다. 해운업계에서 해기사 양성하는 학과는 성골로 대접받고 있습니다만 일반 학과의 경우에는 교통이 불편하고 존재감이 없는 점으로 메리트가 상당히 적습니다. 이어서 16위입니다. 충청남도 공주시에 위치한 공주대학교입니다. 재적학생 수는 16,004명입니다. 대전광역시가 아니라 충청남도 입장에서는 충청남도 자체를 대표하는 국립대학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예산과 천안에도 캠퍼스가 있으면서 상당히 캠퍼스가 많은 대학 중 한 곳입니다. 공주 4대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사범대학은 전통적으로 명문입니다. 이어서 15위입니다. 대전광역시 유성구에 위치한 한밭대학교입니다. 재적학생 수가 11,106명입니다. 과거 개방대학으로 시작해서 충청권 일반고의 중위권 수험생들에게는 현실적인 마지노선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선취업 후진학 제도 등 학생 유치에서는 충남대보다 자유로운 운신폭을 보이면서 지역에서는 한남대, 대전대, BMW보다 훨씬 고평가받고 있는 대학입니다. 이어서 14위입니다. 지방거점 국립대 중에서는 가장 낮은 순위를 보인 제주대학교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에 위치해 있으며 재적학생 수는 13,106명입니다. 비행기를 타야 된다는 특성상 대다수 수험생들에게는 진지하게 고려되진 않습니다만 제주지역 수험생들에게는 다른 지방대를 갈 바에는 제주대를 가는 것이 낫다는 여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13위입니다. 경상남도 진주시에 위치한 경상남도를 대표하는 지방거점 국립대학 경상국립대학교입니다. 경상대학교와 경남과학기술대의 통합으로 인해 세워진 대학이며 경부 측에서 벗어난 것과 타 지거국과 다르게 로스쿨이 없다는 것이 한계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구에서는 전국 네 번째인 경상남도청이 지원하고 있는 대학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12위입니다. 경기도 안성시에 위치한 한경국립대학교입니다. 재적 학생 수는 7,168명입니다. 안성의 한경대학교와 평택의 한국복지대학이 통합한 대학으로 안성 지역의 공직사회 등에서는 파벌이 공고하게 자리 잡은 대학입니다. 그러나 교통 접근성이 수도권에 비해서 타 수도권 도시에 비해서 상당히 불편하여 수험생들에게는 인기가 적은 편입니다. 이어서 11위입니다. 부산광역시 남구에 위치한 부경대학교입니다. 재적 학생 수는 20,749명으로 1년 정원이 1,459명에 달하는 전국 최대의 공과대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위치만큼은 부산 3대 번화가로 꼽히는 경대 앞에 있기 때문에 부산대학교보다 위치가 좋다고 판단됩니다만 로스쿨과 메디컬이 부재할 뿐만 아니라 상위 호환인 부산대의 존재로 한계도 명확한 대학입니다. 이어서 10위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전주시에 위치한 전북대학교입니다. 재적 학생 수는 23,523명으로 전북 전체의 인구가 180만 명인 것을 감안했을 때 재적 학생 수가 전북 전체 인구의 1%를 넘는 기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 랭킹에서도 입결에 비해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으로 가히 전주의 자랑이라고 할 만한 대학입니다. 이어서 9위입니다. 충청북도 청주시에 위치한 충북대학교입니다. 재적 학생 수는 17,372명으로 제주대학교를 제외하고는 지방거점 국립대학 가운데 가장 작은 규모입니다. 수도권과 절대적인 거리 자체는 가깝습니다만 KTX가 신도심인 오송으로 지나가지 청주로는 지나가지 않는다는 점이 상당히 심리적 거리를 넓히게 하는 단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8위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시에 위치한 강원대학교입니다. 재적 학생 수는 20,100명입니다. 삼척 캠퍼스, 도계 캠퍼스, 그리고 장래 통합이 유력시되고 있는 강릉 원주대를 감안한 것은 절대 아니며 춘천 캠퍼스만 봤을 때 8위입니다. 경춘선이 전철화된 이후에는 서울 거주 학생들한테도 매력이 있는 대학 중 한 곳입니다. 이어서 7위입니다. 호남을 대표하는 국립대학으로 손꼽히는 광주 북구의 전남대학교입니다. 재적 학생 수는 21,206명입니다. 호남 내에서는 유일하게 인서울의 대학들과 비교할 수 있는 대학이며 전기공학과의 경우에는 한국전력이 전남 나주의 신도시에 위치해 있는 점으로 인해서 지역인재 채용에 있어서 지거국 중 최고 수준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6위입니다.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인천대학교입니다. 재적학생 수는 15,638명입니다. 과거 인천에 위치한 악명 높은 사학법인인 선인재단의 사립으로 설립되어서 인천시립으로 공립화된 이후에는 국립대학 법인화까지 된 거의 유일한 대학입니다. 수도권 대학 중에서는 가천대, 경기대와 함께 인가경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5위입니다. 대전광역시 유성구에 위치한 재적학생 수 22,392명의 충남대학교입니다. 대전을 넘어 충청권 전체를 대표하는 국립대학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가 설립되고 수도권이 계속해서 공장 규제 등을 받으면서 충청권의 인구는 인구 소멸 시대에도 걱정 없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제는 호남보다 충청의 인구가 더 많은 시대이므로 충남대의 장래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어서 4위입니다. 서울특별시 노원구에 위치한 재적학수 13,657명의 서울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서울 시내에 위치한 또 다른 종합국립대학으로 공대가 강세일 뿐만 아니라 미술대학의 경우에는 서홍국 3대장 바로 아래에 위치해 있는 상당히 강력한 대학입니다. 그러나 인문계열 학과가 영어영문학과와 경영학과 이외에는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고 정관계의 동문도 상당히 적습니다. 이어서 3위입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위치한 재적학생 수 26,294명의 부산대학교입니다. 제2의 도시 부산을 대표하는 대학으로 그 수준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타 지역에 비교했을 때 부산의 경우에는 경공업의 쇠퇴로 인해 산업 역량이 부족한 편이며 특히 부산 자체는 심각한 고령화로 노인과 바다라는 별칭을 갖고 있는 등 경북대보다 상당히 낮게 평가되었습니다. 이어서 2위입니다. 3위 부산대와 근소한 차이로 경북대학교가 꼽혔습니다. 대구광역시 북구 복현동에 위치해 있으며 재적학생 수는 28,855명입니다. 비수도권의 최대 교육중심지인 대구 수성구라는 교육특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모바일공학과 등 계약학과를 중심으로 꾸준히 뛰어난 지역 인재들이 유입되는 환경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2위와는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1위입니다. 역시 서울대학교입니다. 서울특별시 관악구에 위치해 있으며 재적학생 수는 21,671명입니다. 국립대학의 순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대학 순위에서도 1위입니다. 연구에 있어서도 사회적 저명인사 배출에 있어서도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굳이 한 가지 단점을 뽑자면 노벨상 수상자는 아직 없습니다. 지금까지 2024 대한민국 국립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